자, BT입니다. 오늘은 비교급하고 최상급 좀 보려고 그러는데, 일단 비교급하고 최상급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 마치 뭐 왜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시제 현재일 때 일반 동사 원형 때 s나 es 붙인다거나 아니면 뭐 명사 복수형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몇 가지 동사 과거형 만드는 규칙이라든가 이런 규칙들이 몇 가지 있는 것처럼 비교급과 최상급 만드는 규칙도 있어. 여기 지금 쭉 나와서 이거 많이 봤을까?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뭐 중학교 1학년인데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아니면 지금 올해 중학교 1학년 올라가는데 난 이런 비교급이니 뭐 최상급을 이런 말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뭐 만드는 방법 이런 말들도 들어본 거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자기가 많이 뒤처졌다고 생각해야 돼. 이런 것들, 아니 뭐 학교 가서 하면 되지. 그런 식으로 <laughs> 느긋하게 마음 먹고 있으니까 계속 남한테 뒤지는 거야. 학교 올라가면 이런 것들 다 학교에서 자세한 게 뭐 예전처럼 자세하게 안 가르쳐줘. 이런 거 다 하고 왔다고 생각하니까. 자, 일단은 비교급이라는 거는 동사나 명사를 비교급 하는 게 아니고 형용사나 부사들만 비교급으로 만들어 주는 거야. 그 비교급이라는 게 그건 두 개를 대상으로 해서 이거보다 저게 더 뭐뭐하다 이렇게 쓰는 게 비교급이고, 최상급이라는 건 세 개 이상을 대상으로 해서 이것들 중에서 이게 가장 뭐뭐하다, 가장 뭐뭐하다 이렇게 쓰는 게 최상급이에요. 비교급은 두 개를 대상으로 이거보다 저게 더 뭐뭐하다 또는 덜 뭐뭐하다 이렇게 하는 게 비교급이고, 최상급은 세 개 이상을 대상으로 해서 이것들 중에서 이게 가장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비교 최상급 할 때 보통 비교급 만들 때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에다가 er이나 또는 est를 붙여서 er을 붙이면 비교급, est를 붙이면 최상급, 보통 이렇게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이제 꼭 그렇게만 되는 게 아니지. 일단 er, est 붙이는 거 대부분은 er, est 붙이는 거지만 e로 끝나면 r이나 st만 붙여서 large가 larger, largest 이렇게 비교 최상급 되는 거. 또 모음 하나 자음, 단모음 단자음이라는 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 예를 들어 hot 이런 단어, hot, hot, hot. O 모음, T 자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단모음 단자음 이렇게 끝나는 경우에는 자음 하나 더 쓰고 er이나 또는 est를 붙여서 여기처럼 hotter, hardest 이렇게 쓴다는 거지. 그러니까 단모음 단자음 이런 말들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식으로 끝나는 단어들. hot 말고 big도 똑같죠. big도 big, big 하면 I가 모음, G가 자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단모음 단자음 이렇게 끝나는 경우에는 자음 하나 더 써서 G 하나 더 쓰고 ER을 붙이면 bigger 최상급이 되고 EST를 붙여서 biggest 하면 참 이게 ER을 붙이면 비교급이 되는 거고 EST를 붙이면 최상급이 되는 거고 더 큰, 가장 큰 이런 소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R이나 EST를 붙여서 easy가 easier, easiest 이렇게 되는 거. 아, 너무 복잡다. <laughs> 복잡다고 생각하면 세상에 뭐 복잡지 않은 일이 어딨겠어. 자꾸 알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리고 이런 규칙들이 보면 다른 거랑 약간 겹치는 것들도 꽤 많이 있어. 그렇다 보니까 한 개를 제대로 알아두면 다른 규칙들도 더 모르고 쉽게 알 수 있는 게 많다고. 그러니까 아유 너무 귀찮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으면 공부하지 마. 머리 써가지고 하는 일 할 생각 절대 하지 마. 의사 뭐 이런 일 절대 할 생각도 하지 말고 뭐 머리 쓰는 일 하여튼간에 그거 말고 몸 쓰는 일만 하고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살아. 몸 쓰는 일이 애들이 정말 겁이 없어서 몸 쓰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왜 어른들이 막 몸쓰고 힘든 일 하지 말라고 머리 써서 좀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가지고 일하는 그런 거 하라고 왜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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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몸 쓰는 일 해보니까 너무너무 힘들거든. 죽을 것 같거든. 특히나 이렇게 막 겨울철에 밖에 찬바람 칼바람 쌩쌩 부는데 밖에서 몸 쓰는 일 해봐. 정말 죽고 싶지. 그렇다고 또 몸 쓰는 일 한다고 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야. 돈을 많이 버는 건 오히려 정말 이렇게 또 뜨뜻한 바람 나오고 여름에 시원한 에어컨 틀어주는 그런 좋은 근무 환경에서 일하는 이들이 돈은 더 많이 벌잖아. 그러니까 몸 쓰고 몸 베리고 돈은 적게 벌고 그런 일을 겁도 없이 뭐 자기는 그런 거 해가지고 더 잘할 수 있다고 어디서 진짜 되도 않는 그런 철없는 생각만 하고 있으면서 공부 안 하고 딴 생각 하려고 하는 애들 뭐 그렇게 해도 다 대신에 자기가 그렇게 지내는 것 같고 남 탓하기만 해봐. 자, 근데 이런 규칙 말고 또 이렇게 끝이 이런 식으로 OUS나 ful이나 또는 뭐 ing 이렇게 끝나는 단어 또는 삼음절 이상의 긴 형용사들, 부사들은 어떻게? Er이나 est를 뒤에 붙이는 게 아니고 앞에 more나 most를 붙여서 예를 들어 beautiful처럼 ful 끝나면 beautiful도 삼음절의 긴 형용사죠. beautiful 같은 단어 어떻게? Er 붙여서 beautifuler, est 붙여서 beautifulest 이런 말이 아니고 more beautiful, most beautiful 이렇게 쓴다. 아, 귀찮아. 어떻게 하냐고? 외워. 귀찮아하지 말고 외우라고. 그리고 또 더 조심할 건 이거. 늘 규칙이 있으면 그 규칙에 따르지 않는 불규칙도 있는 거야. 그래서 many나 much가 더 많은, 가장 많은, good이나 well이 더 좋은, 가장 좋은 이런 식으로 better, best. little하고 little 더 작은 애는 그거의 비교급으로 less 더 적은, least 가장 적은, bad나 ill의 비교급으로 worse 더 나쁜, worst 최악의. 이런 식으로 불규칙으로 바뀌는 거 요거 네 가지는 꼭 기억해 두고 있어야 돼. 뭐 better, best 이런 말, 뭐 more, most 또 어디서 들어본 거 같지 않아? 이 두 개는 또 어떻게 또 아는데 이 두 개는 또 모르는 애들이 많이 있어. little의 비교 최상급 less, least랑 bad의 비교 최상급 worse, worst를 또 모르는 애들 많아. 이게 자꾸 자기가 노력해서 보냐 안 보냐, 영어 문제를 자꾸 풀어보냐 안 푸냐 그런 거 차이죠. 많이 본 애들이야 금방 알죠. 그래서 여기 지금 뭐야 또 여기 지금 비교 최상급 적는 것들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 뭐 Y, I로 고쳐서 heavier, heaviest 이렇게 쓰면 되겠죠. important 이런 거 같은 건 좀 긴 삼음절 이상 긴 형용사라고 하는 거. 삼음절이라는 게 important, Important 이렇게 얘기하잖아. important. 그래서 important에서 이렇게 3음절, 4음절 이렇게 음절이 이렇게 나눠지는 것들이 3, 4음절 이렇게 하는 거야. 일단 important 긴 형용사니까 more important, most important. 그래서 앞에 more는 most를 붙여서 비교 최상급 써주죠. 이런 거는 뭐 loud는 뒤에 er이나 est 붙여서 loud, loudest 쓰면 되고 careful처럼 또 ful 끝나는 이런 단어들은 more careful 또는 most careful 이런 식으로 쓰고 busy 같은 거는 y를 i로 고쳐서 busier, busiest 이렇게 비교 최상급 쓰면 되겠죠. small 같은 거는 똑같이 er 붙여서 smaller, smallest 쓰면 되고 bad는 아까 전에 불규칙으로 바뀌는 비교 최상급이죠. 그래서 worse, 더 나쁜, worst, 최악의. You are my worst nightmare. 그래서 너는 내 최악의 악몽이라고. <laughs> 정말 보기 싫은 사람한테 그런 말하는 대사들이 가끔 영화에 보면 나오죠. Pretty 같은 말, 뭐 y, i를 고쳐서 prettier 또는 est 붙여서 prettiest 이렇게 최상급 하면 되고 cute처럼 이렇게 e로 끝나니까 r만 붙여서 cute 뒤에다 r만 붙여서 cuter, cute 뒤에다 st만 붙여서 cutest 이렇게 쓰면 되죠. Terrible 이런 단어들은 terrible 이런 단어도 아까 저기에 보면 뭐 FUL, OS, L, S, S, ING 이렇게 끝나는 단어인데 저기는 안 남아있지만 이런 것도 more terrible, most terrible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자꾸 보다 보면은 눈에도 익숙해지고 그리고 또 조금 조심해야 될 것들은 몇 번 틀리고 몇 번 확인해보고 하다 보면 알 수 있어. 뭐 그리고 딱 규칙대로 맞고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규칙하고 이상하게 되는 것들도 없지 않아 있죠. 이런 것들은 much, I feel much good, good 이런 말은 없어. good의 비교급은 better죠, better. I feel much better. 그래서 여기 이제 much가 비교급 강조라고 나중에 공부할 건데 이제 훨씬 이런 의미로 비교급 강조로 써서 I feel better 이렇게 하면서도 이제 기분이 나아졌다는 소리인데 I feel much better 이렇게 쓰면 훨씬 더 기분이 나아졌다는 의미로 쓰는 거죠. feel이 지각동사라서 뒤에 이렇게 good 형용사가 비교급으로 오는 거예요. 자, 이번에 보면 it was the hardest 이런 거 hardest 철자가 틀렸죠? HOT 이런 말 OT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렇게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자음 하나 더 쓰고 EST 붙여줘야 여기 자음 하나 T 하나 빠졌죠. 그 다음 3번은 than이 있는 걸로 봐서 이 뭐뭐보다라는 요 부사가 있는 걸로 봐서 여기에는 뭐 비교급이 와야 된다. much의 비교급 more를 써서 I have much money than you 이렇게 해서 내가 너보다 much money가 아니고 more money than you, 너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than이라는 이런 전치사 부사고 전치사 뭐 이 보통 than을 전치사로 보통 많이 보죠. 그런 어떤 전치사 접속사 보통은 전치사로 많이 봐요. 그렇죠? 전치사가 오게 되면 여기 지금 more에서 more than에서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비교급의 기본적인 형태죠. 4번은 보면 this exam is easier 이렇게 쓰지 않는다 그랬죠. y를 i로 고쳐서 er 붙이는 easier 이렇게 쓴다 그랬죠. 이 a에서 a는 왜 빠진 거야? <laughs> 이렇게 써야죠. 이렇게 길길하게 철자도 못 적고 있는 거야. Easier 이렇게 써야죠. Y를 I로 고쳐서 ER 붙이는 식으로. 그래서 이 시험이 was easier than the last one. 지난 시험보다 더 쉬웠다는 소리야. Expensive 이런 단어들. Expensive 이런 단어들은 삼음절이 긴 형용사로 봐서 이 최상급을 most를 붙여서 the most expensive 이렇게 쓰지. 뒤에다가 뭐 est, st 붙여서 최상급 나타내고 그런 거 아니에요. It is the most expensive necklace in the world. 그래서 그게 세상에서 가장 비싼 necklace, 목걸이 이런 소리야. 그 밑에도 most fast 이런 말 안 쓰죠. Fast란 말 빠른 이런 소리죠. 뒤에 student라는 저 학생이라는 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쓴 거예요. 그러면 최상급으로 그냥 est 붙여주면 돼. fast 같으면. 저기다가 뭐 앞에 <laughs> the most 이렇게 안 쓴다고. 우린 짧은 형용사들인데. Fastest est 붙여서 the most fastest student in the class. 그렇게 쓰면 에밀리가 반에서 가장 빠른 the most. 그리고 최상급 앞에는 이렇게 보통 정관사 the를 붙여주죠. 이렇게 가장 뭐만, 즉 가장 fastest한 빠른 학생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일단은 비교급 최상급을 할 때 뭐 동사나 명사를 가지고 비교급 최상급을 하는 게 아니고 형용사나 부사들을 비교급 최상급으로 만들어서 비교급은 두 개를 대상으로 해서 이거보다 저게 더 뭐뭐하다 이렇게 이게 더 이거보다 저게 더 뭐뭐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비교급이고 최상급은 세 개 이상을 대상으로 해서 이것들 중에서 뭐가 가장 더 뭐뭐하다 이런 뜻으로 해서 쓰는 게 최상급이에요. 형용사로 나타내는 방식은 여기 지금 표에 나와 있지만 대부분은 다 er이나 est를 뒤에 붙여서 형용사나 부사 용법 뒤에다가 er이나 est를 붙여서 비교 최상급을 나타내지만 몇 가지 이렇게 규칙도 있고 특히 more나 most를 붙이는 경우 3음절 이상의 긴 형용사나 부사 또는 ful이나 ous 또는 ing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 이런 거 다 굳이 외운다기보다는 자꾸 보다 보면 아, 이렇게 생긴 거는 비교급 최상급이 뭐였지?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가 한번 찾아보는 거야 또. 그럼 아, 맞아 하고 또 알게 되고 또 알게 되고 또 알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알아가는 거지. 이걸 한꺼번에 다 외워서 한다는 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렇게 해도 또 까먹어. 사람이 한번 기억하면 어디 뭐 컴퓨터에 입력해 놓은 것처럼 계속 언제든지 꺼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계속 까먹고 까먹고 하니까 결론은 뭐 자꾸 반복해서 무한 반복하면서 자기 기억 속에 오래 틀어박혀 있게 만들어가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 뭐 불규칙, 비교 최상급의 불규칙 요 네 가지도 꼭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비교 최상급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하고 되게 많이 보는데 비교급이란 말 난 아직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다. 저번 시간에 봤던 그 as as 원급 비교급 이런 것도 헉, 이런 것도 있었냐고. 뭐 곱비리 주제 난 이런 거 한 번도 학교에서 들어본 적 없다고. 진짜 엄마 아빠한테 미안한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말고 학교에서 정신 차리고 공부하고 뭐 학원이든 어디든 공부하마 딴 생각하지 말고 좀 그 한 시간이든 한 시간 반이든 정신 좀 차리고 좀 봐. 멍 때리지 말고. 대충대충 지가 해놓고는 뭘 그거 갖고 막 자기는 열심히 했는데 뭐 가르쳐주는 사람이 못 가르쳐줬다느니 아니면 자기한테 한 번도 이런 거 해준 적이 없다느니 그런 말 하지 말고, 오케이? 조금만 더 봐서 비교 최상급을 잠깐 보면, 자, 비교급 최상급 중에 오늘 비교급만 잠깐 봐야 되겠는데, 비교급 뒤에 보통 이렇게 아까처럼 than이라는 전치사 접속사가 뒤에 와서 전치사가 와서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이런 형태로 쓰이는 게 가장 일반적인 비교급 형태요. 그래서 better than 뭐뭐, more interesting than 뭐뭐 이런 식으로 보통 than이라는 이 전치사를 보게 되면 아, 비교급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또 띨띨하게 than than 그때라는 이 부사랑 또 헷갈려가지고 하지 말고 than than 뭐뭐보다 라는 뜻의 뭐뭐보다 라는 뜻의 이 전치사 than 이거 있으면 아, 비교급이겠구나 하고 생각하는 거. 그래서 이걸 앞에 비교급 형태로 고쳐서 이렇게 better 또는 more interesting 이렇게 비교급 형태가 앞에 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Your cell phone is better than mine. 네 휴대폰이 내 거보다 더 좋다. 이런 식으로 비교급을 쓰는 거야. 그리고 여기 나온 이게 시험에 되게 잘 나오죠. 비교급 강조라고 해서 비교급 앞에 이런 말들, much부터 시작해서 even, still, far, a lot 이런 말들이 비교급 앞에 쓰이면 비교급을 강조해서 훨씬이란 뜻으로 쓰이는 거. 뭐 much 많은, still, 뭐 여전히 이런 뜻의 부사, 원래 저희는 부사 있던 말고 비교급 앞에 쓰이면 훨씬 뭐뭐하다는 소리. 여기 지금 보면 the white shoes, 그 하얀 신발이 look nicer than 해서 더 좋아 보인다는 거, 뭐보다. The brown ones, 그 갈색 ones 앞에 있는 shoes 받아주는 부정대명사죠. 그러니까 이 하얀 신발이 저 갈색 신발보다 look nicer than, 더 좋아 보인다 이렇게 쓰는 걸 앞에 much라는 이 말을 비교급 nice 앞에 적어두면 훨씬이라고 해서 이 뒤에 있는 비교급 뜻을 강조해 주는 거, 훨씬 더 좋아 보인다는 소리죠. 그래서 보통 비교급 앞에 이렇게 nicer than 이렇게 비교급 앞에 빈칸 비워놓고 여기 들어갈 수 뭐 없는 걸 찾으라든가 아니면 들어갈 수 있는 걸 찾으라든가 그렇게 물으면 아, 비교급 강조라는 이 문법이 생각이 나야 돼. 죽어도 나는 비교급 강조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고 얘기하는 고삐기들. 그래. 그렇게 땡깡 피우고 네 멋대로 얘기하고 살아도 돼. 그래놓고는 남들한테 겁도 없이 막 대들고 따지고 나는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이 모양밖에 못 살고 하면서 사회를 탓하고 원망하지 마. 그리고 혹시 아들내미나 딸내미가 그런 소리 하면 부모님들은 무조건 그 입을 꿰매서라도 그런 못된 버릇은 고쳐야 해요. 다 배워놓고는 자기가 안 들어놓고는 들은 적이 없다고 얘기하면 뭐 달라지나? 자, 비교급 문장하면 자, you look thin, 야윈, 마른 해서 아, 너 전보다 더 야윈 보인다 이렇게 해서 you look thinner.
이건 단모음 단자음, 모음 하나 thin, I, N 모음 하나 자음 하나니까 자음 하나 더 쓰고 er 붙여서 you look thinner than before. 그래서 너 이전보다 더, 전보다 더 thinner, 야위어 보인다. 더 말라 보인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thinner than. 그런 식으로 해서 더 야위어 보이네, 더 말라 보이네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비교급 기본이고. 그 다음 big 이런 단어, 네 방이 결국 내 방보다 더 크다 해서 비교급 문장으로 쓰라 그랬으니까 bigger, 이것도 ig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g 한 번 더 쓰고 er 붙여서 bigger than. Your room is bigger than mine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밑에도 이 비행기가 fast 빠르다는 소리겠죠. 기차보다 더 빠르다는 소리니까 여기 faster 비교급을 써서 fast fast 뒤에다가 er 붙여서 faster than 이렇게 쓰면 되겠죠. faster than. 이 정도는 뭐 기본 아니겠어요. faster than. 그 다음은 4번은 difficult 이런 단어들은 좀 이렇게 삼음절 이상의 긴 형용사로 보는 거. 아까 beautiful이나 wonderful 이런 단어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비교급 할 때 뭐 쓴다고요? more를 쓰니까 math is more difficult than English 해서 이렇게 more than 이런 비교급을 쓰는 거예요. Math is more difficult than English 해서 수학이 영어보다 더 어렵다. <laughs> 뭐가 다 어려워. 안 어려운 게 어디 있어. 영어도 국어도 수학도 다 어렵죠. 그런 식으로 따져가지고 무슨 국영수를 어떤 애들은 뭐더라? 뭐 수구경 이렇게 부르던가? 수영국을 부르던가? 이상하게 부르는데 국영수 진짜 다 따져가지고 어느 게 더 어렵다고. 개인적으로 좀 했을지 몰라도 다 어려워. 다 어려우니까 중요 과목이 여전히 그렇게 하는 거지. 단기간에 익힐 수 없어서. 어느 게 더 쉽다, 어느 게 더 어렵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니에요. 자, 5번도 pretty는 아까 전에 pretty 뒤에 y를 i로 고치고 er 붙여서 prettier than 이렇게 쓰면 자 비교급이 되죠. Her dress is prettier than my dress. 쉽죠? 그 다음에 her boyfriend is young, young도 younger에서 young 뒤에다 er 붙여서 younger than her. 그래서 그녀의 boyfriend가 그녀보다 더 젊어 보인다. 남친이 더 동안인가 보지. 그 다음에 happiness, 행복이 돈보다 더 중요해. important 이런 것도 삼음절 이상의 긴 형용사로 보는가. 그 앞에 more를 붙여서 more important than money 이런 식으로 써서 more than 이렇게 비교급을 나타내야 돼요. 아, 이걸 more를 쓸지 안 쓸지 어떻게 하냐고. 자꾸 보다 보면 difficult, important, 뭐 wonderful, beautiful 이런 긴 형용사들은 앞에 more나 most를 붙여서 최상급을 쓴다는 거, 비교급을 쓴다는 걸 인식하게 된다고. 한꺼번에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8번은 그 horror movie, 공포 영화가 exciting, 이렇게 ing로 끝나면 이것도 more를 붙여주죠. 그래서 more Exciting than the action movies. 그 호러 movie, 공포 영화가 액션 영화보다 더 exciting했다, 재밌었다 이런 소리요. Cheap는 이게 er 붙이면 되죠. Cheaper than 해서 cheap 뒤에다 er 붙여서 cheaper than. 그래서 내 새 백팩이 cheaper than my old one. 옛날 백팩보다 더 가격이 쌌다는 소리고. A near neighbor. 가까이 있는 이웃이 distant는 먼이라는 형용사야. 먼 cousin, 사촌보다 더 좋다라는 소리죠. 그럼 구체 비교급, 비교급에서 구체 비교급 better였잖아. Better 써서 better than. 그래서 a near neighbor is better than a distant cousin. 가까운 이웃이 먼 사촌보다 더 좋다라는. 이렇게 비교급 나타내는 거, 아, 규칙도 어떻게 다 외우냐. 아, 소리하지 말고 외워. 외우고 외우고, 그리고 한꺼번에 외우는 게 아니라 그랬지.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계속 볼 때마다 조금 조금씩 다시 기억하고 또 생각하고 하면서 하는 거지. 아, 이런 거 한꺼번에 뭐든 누가 한꺼번에 외우래? 하면서 아, 굵직굵직한 것들 이렇게 자꾸 눈에 봐뒀다가 또 다음에 헷갈리는 건 또 틀리고 또 확인하고 그러면서 알아가는 거고 한다 그랬지. 뭘 한 번만에 다 하려고 지머리가 무슨 대단한 천재인 줄 아나 봐. 정말 똑똑한 애들은 그런 생각도 안 해. 난 아직 널 부족하니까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한다 그런 생각을 먹고 있지. 한 번만에 지 걸로 만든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은 안 한다고. 자, 이런 것도 좀 더 천천히 말해달라. Could you speak ly 끝나는 말 이런 것도 비교급으로 more slowly, more를 붙여서 more slowly 이렇게 좀 더 천천히 말해줄 수 있냐는 소리고. 그 다음에 나는 평소보다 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Go to bed가 잠자리에 들다 하는 소리야. 평소보다 더 일찍 earlier 비교급 써서 earlier는 early를 i로 고치고 er 붙여서 earlier than usual 한 평소보다 더 일찍 earlier than. 그 밑에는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 더 많은 돈 more 써놨죠? I need more money than I have. More than 이렇게 써서 I need more money. More need much의 비교급으로 쓴 거였죠. I need 뭐 왜? Money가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이 much의 비교급으로 more를 쓴 거. I need more money than I have. 그 다음 이 노트북은 다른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뭐뭐하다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비교급 강조를 썼다는 거. 여기 지금 much를 비교급 강조를 써라는 거지. 그럼 this laptop is much 그리고 heavy의 비교급은 heavier y를 i로 고쳐서 heavier than the other one 이렇게 쓰면 이 랩탑, 노트북이 the other one, 이 one도 앞에 있는 랩탑을 받아주는 부정대명사죠. 이 노트북이 다른 노트북보다 much heavier, 훨씬 더 무겁다. 그 밑에는 그의 문제가 내 것보다 더 심각해 보인다. 이런 비교급으로 serious가 심각한이라는 소리죠. 이런 OUS로 끝난 이런 형용사들도 보통 비교급 할 때 앞에 more를 붙인다고 해서 his problem seem, seem이 뭐뭐해 보이다 하죠. 뭐뭐해 보이다.
그의 문제가 어떻게? 더 심각해 보인다. More serious than yours 또는 뭐 your problem 이렇게 써도 되겠죠. His problem seems more serious than yours. 그래서 serious 좀 여기 OUS로 끝나는 형용사들은 앞에 more나 most를 붙여서 비교 최상급을 만들어준다는 그 규칙이 생각이 나고, 또 생각이 안 나면 지금 이렇게 보면서 아, serious 좀 이런 단어들, OUS로 끝나는 이런 단어, famous도 똑같은 말이고 이런 단어들은 앞에 more를 붙여서 비교급을 나타내는구나 하고 또 기억하는 거. 그 다음은 저 기타는 that guitar 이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이렇게 하니까 이제 비교급 강조가 나오겠죠. A lot이 비교급 강조 훨씬이라는 소리니까 that guitar is a lot expensive는 more를 비교급으로 쓴다고 했죠. 앞에 more expensive than this one. 그래서 이 one도 당연히 앞에 기타를 받아주는 부정대명사죠. 왜 똑같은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같은 종류를 나타내는 거는 부정대명사 one 또는 ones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That guitar is a lot more expensive than this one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급 강조 훨씬 있으니까 a lot을 위 갈로 하니까 중에 쓴다는 거랑 expensive처럼 이렇게 긴 삼음절의 긴 형용사들은 앞에 more를 붙여서 비교급을 쓴다는 거랑 그런 것도 같이 해서 that guitar is a lot more expensive than this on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런 비교 최상급이 어렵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할 때 이렇게 자꾸 듣고 좀 혼도 좀 나고 좀 잔소리 좀 듣고 그리고 이렇게 문제 푸는 것 좀 풀어보고 또 틀리고 또 맞고 틀리고 또 기억하고 그런 과정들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돼가지고 중3 고삐리 뭐 전혀 이렇게 손도 못 댄다고. 비교급이 뭔지, 아, 왜 이렇게 많아 보이는지 막 보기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해진다고. 그러니까 지금 아직 중학생 특히 1학년, 2학년 이럴 때 더 열심히 이런 것들 하라고. 이런 거 귀찮아하지 말고. 이거 공부하는 게 <laughs> 그럼 어렵겠지 쉽겠어? 어렵다고 군시는거리지 말고 외울 거 너무 많다고 투덜거리지 말고 열공하라고. 댓글 공부하. 니네 엄마가 대신해 주겠니? 아니면 누가 대신해 주겠냐고. 열심히 해.